안녕하세요, 서폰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전, 난야 김전 TV입니다.
오늘은 한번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. 여기 안에 돈 액수를 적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한번 뽑을 거예요. 여기 액수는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이에요. 한번 뚜껑을 닫아가가지고 뚜껑을 닫고 섞어볼게요.
근데 저 말할 게 있어요.
네.
당신한테는 5천 원이란 돈이 있는데 이 세 명이 다 뽑으면 총 6천 원이잖아요.
이 사람도 뽑는 건가요?
그러면은 당신 천 원이 부족하잖아.
안 뽑는다는데요? 안 뽑으신다는데?
아, 이 사람.
아, 오케이.
여기 이 사람도 뽑는 거예요.
근데 그럼 한 명 다 다 뽑으면 당신 5천 원이 있는데 천 원이 부족하잖아.
아 근데 세 명 다 삼천 원이 나올 리가 없어요.
아 근데 세 명 다 아니 그게 아니라
어쨌든 조용하세요. 조용하세요. 조용하세요.
제가 먼저 할게요.
천 원 아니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 나왔다 치면은 아 진짜 내 말 좀 들어야 돼요.
서폰 서폰 먼저 무직 떠볼게요. 아, 눈 감으세요. 눈으로 가릴게요. 이렇게
아니다, 눈뽕!
가릴게요.
아, 참. 아, 잠, 아,
자 제가 가렸습니다.
과연 과연 나온 액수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.
잠, 잠. 이거.
과연 나온 액수는
아, 잠깐만.
오천 원!
5천 원 나왔고요.
오천 원! 오천 원은 삼천 원으로 변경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다시 넣어주세요.
왜요?
다시 넣으라고.
아, 그럼 3천 원 이제 돈을 드릴 차례입니다.
이거 도박 게임인데.
이 제가 돈을 드리겠습니다.
나는야, 운.
천 원.
자, 여러분들 서폰을 구독하면 저처럼 운이 많게 됩니다.
잠깐만. 그러면 자기 아니야? <laughs> 한번 다시 섞어볼게요.
그 다음 내가 뽑을
두 번째 참가자.
아, 전 나는야 김전.
김주원 TV. 아, 주원이 TV.
나는야 김전. 잘해야죠.
과연 5천 원을
나 이거 오천 원일 것 같은데요.
와!
우와 2천 원.
2,000원 상금.
야, 우와에서 5천 원인 줄 알았네 2천 원.
와, 오천 원.
잠, 잠시만 다음에 뽑읍시다. 돈이 없어요.
야, 나 진짜 5, 5천 원인 줄 알았어, 나 진짜.
천 원, 이천 원.
그리고 이천 원.
나 진짜 5천 원인 줄 알았어, 이거 보고 찐해서.
그리고 이제 그 이게 채널 그 좀 그 홍보 홍보 좀 부탁드리고.
아, 저, 아, 김전 TV 간, 저
아, 구독자 몇이지죠?
아니 대 아니
29명입니다.
어, 저도 29명입니다.
아니 데니 아니 데니마르를 홍보해달라니까요?
아, 아, 데니마르 홍보해요. 데니마르 구독하면 이렇게 뽑기 할 차례가 결국 당신한테 오게 돼요.
이 미스터 데니. 아, 아 서폰도 구독 당연히 해주셔야죠.
아, 나는야 김전 TV도 해주셔야죠.
서폰 구독합니다.
김, 김전 TV 구독합니다.
미스터 데니.
미스터 데니.